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삼각산 경국사 만월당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경국사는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 삼각산에 있는 고찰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1교구 본사 조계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고려시대에 그러니까 서기로는 1325년에 자장율사가 창건했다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계사 만월당에는 이와 같이 시원스러운 전서의 넉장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 어느 글씨 하나 끼운 데가 없고 너무나 잘 쓴 글씨라서 아주 마음에 호감이 가는 글씨입니다. 그러면은 이 만월당에 있는 주련 글씨 한 개 한 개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백운 운리 청산 중이라. 백운은 흰 구름이란 말입니다. 운리란 구름 뒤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백운을 아주 멋있게 수식해 놓은 말입니다. 청산은 푸른 산이고 중은 거듭 중자입니다. 그러니까 흰 구름 낀 구름 뒤에 푸른 산이 거듭거듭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를 정리하면은 흰 구름 구름 속에 청산이 겹겹이고 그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청산 산중 백운다라. 푸른 산 산중에는, 푸른 산이 있는 그 산중에는 또한 구름도 많더라. 백운다라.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청산 산 속에 흰 구름이 많기도 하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은 또 읽어보면요, 일려운산 산작반이라. 일려는 날마다라는 뜻입니다. 날마다, 날과 더불으니까 날마다, 운산이니까 구름이 있는 산과 날마다 상작반이란 항상 이거는 동반한다는 반자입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구름 있는 산과 같이 하니 그런 뜻인데, 이걸 정리하면은 날마다 구름과 산을 벗하여 사니, 그렇게 말을 꾸밀 수 있습니다. 그래 하니까 어디 되느냐 하면은 안신, 안은 편할 안자고 몸신자, 몸은 편안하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무처, 어느 곳에라도, 다시 말해 어느 곳이라는 곳이 없다는 것이 아니고 어느 곳이라도 하는 것이 무처입니다. 분리가라, 집이 아닌 곳이 없다. 그러니까 몸이 편안하니 내 집 아닌 곳이 없다. 어디라도 내 집이다. 이 뜻입니다. 산에 가서 뭐 이 산에 누우나 저 산에 누우나 또 저 건너편 산에 가서 앉으나 다 내가 있는 곳 거기가 다 내 집이 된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몸 편안하니 내 집 아는 곳이 아닌 곳이 없구나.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걸 전체를 따라서 해석을 해봅니다. 흰 구름 구름 속에 청산이 겹겹이고 청산 산 속에 흰 구름이 많기도 하네. 날마다 구름과 산을 벗하여 사니 몸 편안하여 내 집 아닌 곳이 없구나. 이 시간에는 경국사 만월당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